어?
어, 어쩐 일이야?
뭐 하시는 거예요?
아, 피부 좀 관리 좀 하려고 이제.
피부 관리요?
음, 방송 시작했거든.
아, 이제 방송하시는 거예요?
음,
아, 축하드려요. 진짜 유튜버시네.
음.
아니, 근데 이- 이걸로 되겠어요?
아, 뭐 할 수 있는 게 없지.
아, 저 예전에 피부 관리 조금 했었는데,
어, 그럼 한- 해볼까 그러면?
어, 리프팅 관리는 조금 아프신데,
어, 나는 뭐 이때까지 사십오 년 살면서 아파 본 적이 없어. 괜찮아.
아파 본 적이 없다고요?
음,
좀 아프실 수 있어요.
아, 괜찮아.
그럼 한번 해볼까요?
음,
시작할게요.
음. 어, 이거 뭐 바르는 거야?
아, 이거 마사지 크림이요.
아, 촉촉하네 이게.
관리 안 받아보셨어요?
아, 뭐 받아본 적은 없지 나는. 마스크팩만 해봤어 나는.
음, 그럼 리프팅 조금 낯설 수도 있는데 아프고.
아, 뭐 경험해봐야지 또 그런 것도.
근데 다행히 고통을 모르신다고 했으니까.
나는 뭐 아파 본 적이 없어 이때까지. 맞아도.
아, 진짜요?
음. 벌써부터 피부가 좋아지는 거네. 이게 지금 리프팅이 되고 있는 건가?
아니요, 이거는 일단 리프팅은 아니고요. 어떻게 리프팅 바로 들어갈까요?
아, 바로 가지 마. 일단 주름살이 문제이기 때문에. 리프팅하면 주름살 좀 펴지나?
다음날 되면은 완전 쫙 펴지실 거예요. 그럼 리프팅 시작할게요.
음. 아우, 좀 졸리네. 좀 자도 되지?
네, 한숨 주무세요. 어차피 고통 모르신다고 했으니까 편하게 쉬세요.
음. 다 되면 좀 깨워줘.
네.
어, 잠깐만.
불편하세요?
아니, 뭐 때리는 거 뭐 안 좋은 일 있어, 오늘?
아니, 원래 리프팅,
아니, 뭐 아픈 건 아닌데 좀 오늘 안 좋은 일 있나 봐.
아, 리프팅은 이렇게 하는 거라서.
아, 원래 이런 거야?
네네. 관리 안 받으셔봐갖고 좀 모르실 수 있는데 말 안 하실게요.
아, 아, 잠깐만, 허리. 아, 아픈 게 아니고 허리가 좀 안 좋네.
림프도 같이 풀어드릴게요.
림프는 뭐야?
아, 귀가 이제 인체 축소판이라고 해서 많이 만져주면 좋다고 하잖아요.
응.
그래서 그것도 같이 풀면은 좋아요.
어,
아프신 거 아니죠?
아, 잠깐만. 아, 아, 머리가 좀 아파가지고. 아, 두통이 좀 있어, 내가.
아, 두통도 있으세요?
음.
아, 그럼 이거 림프 관리하시고 두통 마사지도 두피도 따로 해드릴게요.
깃방맹이 때리는 것 같은데. 아,
말씀 안 하실게요.
아, 아, 좀 작게.
혈액, 아, 혈액순환이 좀 안 되시는 것 같아가지고 두통도 있으시다고 했으니까 두피도 같이 해드릴게요. 시원하세요?
아, 좋네. 아, 벌써 두통이 좀 없어지는 것 같아.
맞죠?
내가 요즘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거든.
좀만 참으실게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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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불편하세요?
아,
고통 모르신다고.
아, 고통이 아니고, 아, 허리가 너무 아프네.
그러면 오늘은 처음 어차피 마사지 관리 따로 피부관리 안 해보셨다고 하니까 요 정도만 하고 마무리로 마무리 들어갈게요.
아, 아, 좋네.
아프신 거 아니죠?
좀 자주 받아야겠어. 나도 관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아.
제가 한 번씩 해드릴게요.
음, 그럼 좋지.
빛이 내린다.